안녕하세요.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Mo. 이번시간에는 해충에 관한 거를 보도록 할게요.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네, 해충 다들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지금 여기 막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잘랐어요. 이거 엄청 큰 몬스테라, 제가 사랑하는 몬스테라인데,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보면 이제 해충이 있어요. 해충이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일반 약간 그냥 식물 이렇게 좋아해서 놓는 사람들이 알아보기 힘들어요. 근데 가령 얘는 보면은 어, 이 보이세요? 흰색 요런, 요런 애들 여기 있다. 얘가 깍지벌레라는 애예요. 네, 워낙 조그매서 알아보기 힘든데 이렇게 좁쌀무늬처럼 이렇게 막 생기죠? 네, 여기도 있고. 그래서 어, 얘네가 그냥 보기엔 귀여워 보이지만 식물을 다 망쳐놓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야말로 사람들이 약간 벌레라는 걸 잘 몰라요. 해충이라는 걸 잘 모르는데, 어, 얘도 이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다 갉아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찐득거리는, 이게 이제 물이 아니라 얘네가 이렇게 먹고 난 배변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식물을 봤는데 뭔가 이런 찐득이 같은 게 계속 있다 그러면은 일단 한번 벌레를 의심해 봐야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붙은 애들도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면 떨어지죠. 그래서 얘네가 벌레라고 알기 어렵게 생겼는데 이렇게 벌레랍니다. 저 깍지벌레들은 이렇게 잎 뒷면에 잘 생겨요. 여기 보이시죠? 얘는 아직 약간 어린 깍지. 그래서 어린 애들은 약간 이렇게 좀 연한 색깔이고, 어, 얘가 이제 클수록 커지면서 아까처럼 좀 진한 색깔로 바뀌어요. 이것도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주면은 이렇게, 네, 여기도 있죠. 그래서 잎을 다 이렇게 천천히 까보면서 찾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아요. 봐봐요. 이렇게 있죠. 그래서 그냥 손으로 하기 좀 깨름직하면은 이렇게 물티슈 갖다가 이렇게 닦아줘도 돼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닦이죠. 네, 깨끗해지죠. 이렇게 하면. 네.
세 시간 뒤.
그리고 그릭 이거 점심 먹으러 나와서 이대 앞에 나왔는데 글쎄 깍지벌레가 또 여기 이렇게 있어요.
네. 이분도 아마 모르고 그냥 놔두는 것 같아요. 깍지벌레.
다시 회사 들어와서.
바나나 나무가 있는데 이것도 보면은 뒤에 이제 보이시나요? 이런 애들이 있죠. 이런 애들은 어, 응애라는 애예요. 얘네도 되게 골치 아파요. 얘네도 많이 생기면은 거미줄처럼 얘네도 어, 잎 뒤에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얘네도 사실 잘 모르는 사람들은 해충이라고 보기 힘들죠. 워낙 작아서.
퇴근하고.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여기도 제가 선물한 몬스테라예요. 근데 여기도 보면은 보이죠? 네, 깍지벌레가. 여기도 아마 이 집도 아마 몰라서 놔뒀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선물해준 고무나무. 얘도 한번, 그 얘도 보면 여기 끈적거리는 게 있죠? 그럼 이게 이제 벌레가 있다는 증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
The valley's green will age with me.
얘네는 또 총채벌레라는 애들인데 얘네가 주는 피해는 좀 더 심해요. 이거 보면은 잎이 막 이렇게 막 공포 영화에서 최근에 나온 잇 투에서 그 할머니가 덥다고 옷을 깠더니 할머니 피부가 이렇게 너무 조금해서 얘네도 알아보기 힘들어요. 근데 얘네를 놔두면은 무리를 지어서 갉아먹어요. 이런 식으로 좀 무서운 벌레 중 하나예요. 이번 겨울에 제가 몬스테라에서 제일 먼저 발견을 해가지고 어, 볼품없게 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뭔가 싶어서 봤더니 어, 총채벌레가 생겼더라고요. 근데 총채벌레는 생겼을 때는 일단 생긴 잎을 아예 잘라내거나 아니면 깨끗이 닦아주거나 해야 되는데 그래도 또 생겨요. 얘네가 왜냐면은 어, 흙 속에 아예 알을 까놓고 산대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총채벌레가 보이는 잎은 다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흙도 한 삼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가량을 어, 위에 버려주고 다시 까는. 어, 근데 그렇게 하면 되게 큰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베란다에 다시 얘네를 내놓으면서 총채벌레도 거의 잎 뒷면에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놓고 그냥 호스로 매일 잎 뒷면을 물로 팍팍 뿌려줬어요. 그랬더니 얘네가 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네가 물을 싫어하는 건지. 그래서 얘네도 보면 이렇게 생긴 것들이 이번 겨울에 총채벌레의 습격을 받은 상처거든요. 총채벌레는 그렇고 어, 얘도 보면은 깍지벌레가 있죠? 근데 깍지벌레랑, 아, 응애. 응애는 약간 제가 봤을 땐 비교적 더 없애기 힘든 게, 얘네는 물을 뿌려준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고 얘네는 약을 쳐야 돼요. 어, 아까 제가 말한 가장 흔한 깍지벌레 잡는 약, 그리고 응애 잡는 약. 그래서, 어, 특정 상표를, 어, 노출하긴 싫지만 어쨌든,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가장 많이 찾는 약이에요. 그래서, 어, 깍지벌레. 그래서 그 아까 흰색 벌레랑 혹처럼 붙어있는 애들이 있었죠. 그런 애들은 요 매머드를, 어, 물에 희석시켜가지고 뿌려주면 돼요. 그래서 삼 일에 한 번씩 뿌려주라고 하고, 그리고 얘 살비왕, 얘는 이제 응애약이라고 저기 아주머니가 써줬어요. 제가 사러 간 날 둘이 헷갈릴 것 같다 그랬더니 이렇게 친히 써주셨어요. 그래서 얘도 이제 물에 희석해서, 어, 삼 일에 한 번씩 한 세 번 정도 뿌려주면은, 어, 된다고 해요. <laughs> 자, 제가 분무기통을 못 찾겠어가지고 이걸 분무기통이라고 합시다. 휘핑 기계지만 어쨌든 이 정도 분무기통에 이제 만약에 물과 희석시켜준다 그러면 얘를 한 한두 방울 이렇게 그냥 똑똑 한두 방울만 넣어주면은 될 정도로 희석시키면 돼요. 그러면 한 백분의 일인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골고루 가령 이렇게 해서 했어요. 그럼 이걸 이제 칙칙칙칙 맞아, 바나나 나무, 어제 제가 바나나 나무 응애가 있었다 그랬죠. 칙칙칙 하면 앞면, 뒷면, 여기 이제 앞면, 뒷면 다 뿌려줘야겠죠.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삼 일 뒤에 한 번 더 뿌려주고, 그 다음에 삼 일 뒤에 또 한 번 뿌려주고, 그러면은 이제 박멸이, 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시간에는, 어, 해충과 해충 박멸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실내 키우시는 식물에, 어, 자기 식물이 건강한가, 왜 안 자라는가에 관해서 이제 잘, 어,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은, 어, 다음 시간에, 어, 다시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많은 구독과, 어, 시청 바랍니다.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good life.